인터넷 서비스에 고객이 몰리는 건 행복한 고민입니다. 매출 기회는 늘어나지만 기존 인프라만으로는 서비스 품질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이죠. 사이트 속도가 느리거나 재생 영상이 끊기기 시작하면 고객은 금방 이탈해버립니다. 그렇다고 인프라 전체 증설을 하자니 고비용이며 비효율적입니다. 과연 인프라 전체를 늘리는 게 맞는 걸까요? 고비용의 서버, 데이터베이스, 스토리지 증설이 항상 최선의 선택은 아닙니다. 스톤 엣지 서버는 막대한 고객 요청을 edge layer에서 처리하여 인프라의 부하를 줄여줍니다. 스톤 엣지 서버는 서비스 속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뿐 아니라 저비용으로 훨씬 더 많은 고객에게 서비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송 최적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일반 웹서버 대비 수십 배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루틴한 로직들도 스톤 엣지 서버에 맡기세요. 높은 이식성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스톤 엣지 서버는 사용한 만큼 과금되는 비용 합리적인 소프트웨어 솔루션입니다. 스톤 엣지 서버, 지금 바로 trial license를 신청하세요.